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3월 26일입니다. 자, 해가 지고 있고요. 사실상 해가 떨어졌습니다. 과거 예전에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서 해가 떨어졌는데 이제 조금 이제 봄이 완연한 봄이 돼 버렸기 때문에 이제 조금 저 높은 산 뒤에 가려서 저 산 이름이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야, 지금 저 산을 보니까 약간 정자 같은 게 있는 것 같죠? 야, 저도 몰랐네요. 이게 무슨 피레침은 아니겠고. 네, 최원영님 어서 오십시오. 뭐가 있네요. 신기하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해가 지고 있고 오늘 하루 잘 쉬셨나요? 뭐 저도 개인 업무도 좀 하고 그래도 기분이 일요일이니까 일요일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오늘 점심도 먹고 <laughs> 그랬습니다. 자, 안정적인 620원 6A라고 저는 호칭을 하겠습니다. 안정적인 6A에 들어서는 그런 장면이고, 그리고 최근에 계속 비트코인과 이렇게 거래 대금 싸움을 거의 대등하게 하다가 이제 언젠가부터는 리플이 사실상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거래 대금 최고의 반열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업비트도 마찬가지고 빗썸도 마찬가지고 또 저희가 단타로 거래하고 있는 코인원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괜찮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가 정말 이제 중요하게 됐다. 근데 이번 주 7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소송 날짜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니까 820 리플리플님 어서 오세요. 800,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네, 감사합니다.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황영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원영님 평단 609원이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825일째 소송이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정말 SEC와 리플과의 소송 정말 피 터지게 싸웠구나, 피 튀기게 싸웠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또 SEC는 우리나라 관할이 아니라 이제 미국 관할이니까 당연히 미국 국민들을 보호하는 명목하에 활동을 하고 있겠지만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 그게 이제 SEC 증권거래소의 목표잖아요. 근데 우리 825일간 우리는 한없이 힘들었고 괴로운 분들도 있었고, 저 위에 저기 얼마인가요? 2,200원 또는 뭐 그때부터 정말 뭐 300원대까지 계속 누를 거면서 그렇게 우리를 이렇게 괴롭혔다. 그래서 결국 SEC는 우리를 괴롭힌 셈이 됐다. 그래서 피해자는 역시 리플 투자자, 그리고 승리자는, 현재까지의 승리자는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다. 뭐 그런 생각. 네, 아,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네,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해는 졌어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존 디튼 변호사, 우리 제레미 호건 변호사, 스튜어트 알디로티, 아니면 제임스 K 필란, 아니면 Brad Garlinghouse, 아니면 데이비 슈워츠, 조엘 카츠, 아니면 모니카 롱까지 포함해서 이런 다양한 화려한 정말 리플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정말 영웅과 같은 그런 인물들이 우리의 리플을, 여기 있는 우리 리플을 잘 지켜주다 보니까 이제 좀 뭔가가 우리 기운이 돌아오고 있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 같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짝거리는 리플 주화처럼 또 우리 리플의 가격도 또 오를 때가 있겠죠. 우리 김용득님께서 또 좋은 말씀 하셨네요. 리플은 말 안 듣는 자식 같아요. <laughs> 집 나간 자식이 얼마나 성공해서 올렸는지 꼭 정주영 회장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정주영 회장 같다. 야, 그 말은 그것도 정주영 회장처럼 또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도 되는 겁니까? 저는 뭐 리플로 부귀영화를 누릴 생각은 저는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만 어느 정도 뭐 돈을 벌면 뭐 좋은 거고, 그리고 또 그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좋은 거고, 뭐 그런 것이죠. 아, 소주잔은, 아, 네. 소주잔은 저기 한 열흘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 그러니까 3월 31일, 이번 주, 그러니까 3월 말일, 금요일이겠죠. 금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출고가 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걱정 마시고 일단 리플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차분하게, 우리 리플 825일도 기다려봤잖아요. 소주잔 열흘 못 기다리겠습니까? <laughs> 그죠? 거기에다가 이제 맛있는 소주 이렇게 제가 또 리플처럼 스티커까지 같이 서비스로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임진수님, 나라라 리플님 어서 오시고, 네, 소주잔 구입할 수 있어요. 품질 풀렸어요. 제가 20개 더 풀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또 구입하신 분들이 있던데 제가 공지를 안 해서 아주 많이는 아직 구입 안 했으니까 지금 여러분 바로 링크 타시면 바로 구입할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네, 지우님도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네, 임지수님 또 오르네요. 네, 반갑습니다. 권수아님도 어서 오시고요. 다들 일요일 잘 보내셨나요? 또 이렇게 770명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저는 딱 3분만 더 연장 방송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참 우리 지난주, 네, 오직 예수님 어서 오세요. 지난주까지는 뭐 비트코인의 showtime이어서 되게 부러웠죠. 되게 부러웠습니다. 맞아요. 29%. 그러나 저는 기분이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면 비트 대장주가 오르는 것은 우리에게도 분명히 기회를 준다는 뜻이거든요. 그 수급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다음 차례로 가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고 비트코인 탈 걸 괜히 리플 잡고 있어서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차라리 my turn을 외치면서 이 투자의 순서라는 게 있다는 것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우, 네, 800분께서 들어와 주시면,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록이님도 어서 오시고요. 네, 그래서 뭐 그 정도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30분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동규님 어서 오십시오. 안정권 좋네요. 근데 왜인지 안정권 씨가 <laughs> 그렇군요. 아, 식사는 하셨냐고. 아, 식사 좀 못했습니다. 네, 저녁에는 좀 소식해야 될까 그 생각이 들어요. 점심 때도 좀 많이 먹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참 오늘따라 유달리 이 리플의 코인도 되게 예뻐 보이네요. 그죠? 우리 도지코인도 또 달릴 때가 올까요? 도지코인도 달릴 때가 저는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참 저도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거리면서 참 리플이 뭐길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미니쿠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장기 투자와 단타를 같이 하는 게 맞는데, 장기 투자는 저는 계속 못해도 all time high, 사상 최고가까지 올라갈 때까지는 저는 갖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단타 계정은 계속 지금처럼 RSI 같은 보조 지표를 보면서 열심히 단타 치면서 또 저의 용돈에 보탬이 되게끔, 그리고 여러분의 용돈에 보탬이 되게끔 하겠습니다. 진짜 고수는요, 하락장에도 발라먹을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 발라먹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저희 회원분들을 통해서 또는 구독자분들을 통해서 증명을 해줬고, 이제 상승장일 때는 정말 편하죠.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하락장이 굉장히 좀 힘들죠. 그런 겁니다. 종우님 어서 오십시오. 임진수님께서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빨간불이 들어와서 좋네요. 아, 다행입니다. 평단은 가꾸는 겁니다. 한 방에 다 넣지 마시고 서서히 서서히 갖고 나가면서 진짜 여러분의 평단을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임진수님처럼 그렇게 빨간불이 들어올 때 즐길 수 있는 그런 투자 습관을 꼭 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제 저녁 업무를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저녁 방송도 또 여러분들 또 만나야 되기 때문에 요즘 또 아까 조회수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도 콘텐츠 만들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코인 채널 중에서는 제가 2800개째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뭐 아마 저보다 더, 저는 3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오래된 채널들도 아마 그렇게는 못할 겁니다. 그렇게는 못할 겁니다. 저는 오로지 열심히, 그리고 끈기, 우직하고 묻어남, 진실됨, 신뢰, 이런 것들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뭐 제가 여러분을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망하면 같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만 죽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살면 같이 사는 겁니다. 아, 방송 나가려고 했는데 1000명 돌파돼서 다들 구독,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요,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네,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게 시청료입니다. 다른 건 따로 없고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구독 눌러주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막 올라가네요. 감사합니다. 자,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다시 듣기 바로 올릴 테니까요. 그리고 아까 뭐 소주잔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이거 리플 이거 주화 뭐냐고 되게 반짝반짝해서 되게 좋다. 그 문제 리플 주화 링크 다 올려드리니까 한번 오늘 구입하실 분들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광고하려고 한 건 아니니까 멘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자, 저쪽에 보이는 것도 서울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두산타워. 아, 두산이 깨끗하게 보이네요. 박용만 회장님 옆에 이 남산 서울타워, 남산 서울타워, 그다음에 뭐 신라호텔 한가운데 빌딩 보이시죠? 신라호텔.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때 이쪽이 이제 그 조금 흐릿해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 이것이 이제 채석장, 조선 총독부를 짓기 위한 채석장, 이런 다양한 유적지가 있는 <laughs> 서울의 한복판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에 몇 시에 뵐까요? 좋습니다. 7시 30분에 뵙겠습니다. 백명수님 어서 오십시오.